오늘은 화초이야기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협소하게 꾸몄지만 나름대로 정성을 다해서 만들긴 만들었어요. 근데 너무 좁아요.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기서 이 공간에서 촬영할 기회가 없었고요. 또 여름에 이 덥잖아요, 이 안이. 그래서 활용을 못했는데 이제 겨울도 되고 아늑한 곳, 이런 곳에서 조금 대화도 나누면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밖에는 지금 어두워요. 어두워서 서리가 잔뜩 껴 있고요. 걸어 다니면 그냥 발에 서리가 내린 물이 튀어서 신발이 젖을 정도입니다. 서울은 서리가 안 오잖아요. 시골은 서리가 많이 와요. 그래서 굉장히 이슬비가 내린다고 표현하면 적합하겠죠. 굉장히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이 화초들이나 아니면 바위솔들이 이 서울서는 옥상에다 키워도 이렇게 아침에 가보면 뽀송뽀송 하거든요. 서리가 안 내려서. 근데 시골은 와보니까 밤에 서리가 내려서 땅이 적적하니 젖습니다. 그러니까 바위솔들이 내가 돌보지 않고 물을 자주 안 줘도 자라는 이유가 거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골하고 서울의 그 환경이 좀 다르다, 이걸 여기서 느끼고 있고요. 재작년까지만 해도 토요일 날 왔었어요. 재작년인가요? 한 2년 된 것 같네요. 토요일 날 와서 일요일까지 하고 이렇게 토요일 날 아침에 출발해서 여기에 한 두세 시경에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약간은 여유가 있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 제가 하는 서울에 하는 조그마한 사업이 직원들이 좀 부족해서 제가 그 공백을 메우다 보니까 더 시간이 없어져요. 그래서 시골에 내려오는 시간이 더 줄어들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한 2년 사이에. 그래서 서울에서 보통 7시, 6시 요때쯤 출발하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일요일 하루만 일하고 가는 걸로 최근 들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영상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할 여유 자체가 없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썩 좋은 결과물을 내놓지도 못했고요. 그게 현실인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똑부러지게 영상을 개선해서 획기적으로 변화하겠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조금씩은 변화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도 촬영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지금 작업복은 아닙니다. 그냥 아침에 일하기 전이라 이제 잠에서 깨서 이제 세수하고 면도하고 이런 식으로 아침을 준비하고 운동도 좀 간략하게 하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이제 이 촬영이 끝나면 가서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하루 종일 일을 해야겠죠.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언급했듯이 좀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영상에 따르는 예를 들어서 질적인 면이나 영상에 보여지는 그런 미흡한 거를 저도 인정하니까요. 양해들 하시고 좀 보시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완전한 귀촌이 될지 귀농은 아니겠죠. 귀촌이겠죠. 농사도 짓겠죠, 물론. 그래서 그 시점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때 좀 영상을 여기에 상주하면서 좀 성심성의껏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까지만이라도 좀 이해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계획은 뭐 영상 장비도 지금 준비하려고 지금 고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영상 장비로 좀 선택해서 화질이나 기타 흔들림 없이 좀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지 지금 영상 장비를 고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영상 장비도 뭐 새로 개선하고 또 글쎄요, 뭐 여러 가지 구상이 많이 있기는 있으나 뭐 그게 실현될지 모르니까 말씀은 그냥 제가 안 드리겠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조금씩이라도 뭐 구독자님들이 이왕에 오셔서 보시는 거 조금이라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조금씩이라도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도 그렇고 이번 주에도 그렇고 춥습니다. 이렇게 추워요. 여기 지금 이 안에 공간도 추워요. 지금 제가 움츠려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에 있던 이런 테이블 같은 걸 싹 빼버렸어요. 너무 좁은 공간에 큰 걸 갖다 놓으니까 좀 부자연스럽고 뭔가 좀 그래서 빼버리고, 여기 이제 서울에서 제가 쓰던 저기 간단한 책상이죠. 뭐 책상이 아니고 뭐 테이블이라고 해야겠네요. 테이블을 가져와 봤고요. 또 이게 꾸지뽕이 굉장히 어제 저녁에 땄어요. 이거. 굉장히 잘 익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식전에 먹으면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식전에 지금 이제 먹고 있습니다. 굉장히 달콤해요. 달콤하고 씨앗이 이렇게 씹는 맛이 포도 같은 그 과일 씨앗들은 잘 씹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는 씹으면 톡톡 터지는 게 그냥 나름 고소해요. 씨앗도. 네.
씨앗도 고소하고 이게 과즙이 입안에 꽉 찬 게 굉장히 달콤하면서 향이 좋아요. 향도 좋고 또 건강에도 좋고, 이게 꾸지뽕이 피로회복이나 간 회복 있잖아요. 간 건강 이런 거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제가 꾸지뽕을 귀농 한 첫 해에 한 20그루를 심었어요. 사실은 20그루 심었는데 그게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논에다 심어 가지고 이 습한 상태에서 다 죽고, 일부 좀 그 중에 실한 거 사른 게 한 6, 7그루 된 걸 이쪽 길에다가 심어 놓은 게 지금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횟수로는 한 4년이 넘었죠. 근데 꾸지뽕이 워낙 토양에 관계없이 꾸지뽕 나무가 잘 자라는 편이에요. 성장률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래서 이 언덕이나 이렇게 물 빠짐이 좋은 그런 곳에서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여기다 심으니까 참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심어서 지금 수확을 작년에는 조금 했어요. 근데 올해는 굉장히 많이 하고 있네요. 지금 지난주에도 한 바구니 따갔는데 요번에는 한 바구니가 아니라 한 세 바구니는 딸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수확을 올해는 꾸지뽕도 많이 했고, 또 저 밑에 채소밭에 이제 터밭에 가보면 배추가 진짜 올해는 여느 해보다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배추 농사도 제대로 진 것 같고요. 일단은 무도 지난주에는 조그만하던데 요번 주에 와보니까 엄청 컸네요. 많이 커 있고요.
텃밭은 해년마다 제가 실패를 거듭하면서 저희 땅에 이제 토양의 그 성질이나 뭐 기타 채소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뭐가 될까 이런 부분들을 꾸준하니 제가 심어보고 시험 삼아보고 또 결과물을 가을에 보기도 하고 또 해보니까 안 되는 거는 안 돼요. 아무리 잘 가꾸고 관리를 해도 뭐 풀을 뽑아주고 해도 또 여기서 잘 되는 거는 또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제가 4년 동안 터득한 게 저희 땅에는 제가 텃밭을 하는 곳이 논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밭으로 된 지가 뭐 거의 한 10년 가까이 됐어요. 일단은 제가 한 5년이고요. 먼저 사람이 한 6년에서 10년이 약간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콩농사졌고요. 제가 와서는 이제 거기다가 뭐 이것저것 이제 채소들 심고 있는데, 아무튼 뭐 물빠짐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논치고는. 그래서 포크레인이 이제 막 땅을 파가지고 뒤집어 엎고 막 이렇게 새로운 토양을 밑에 걸 꺼내서 막 이렇게 하고 뭐 관리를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일단은 뭐 제일 잘 되는 게 토란. 토란은 진짜 잘 됩니다. 그러니까 토란이 잘 되고 배추, 무도 잘 되고요. 또 특히 감자 잘 되고요. 고구마는 여기 잘 안 돼요. 근데 이파리는 왕성하게 성장하고 그 이파리를 뜯어다 먹는 거는 양호해요. 굉장히 좋은데 뿌리가 깊이 내리고 또 맛이 없어요, 고구마가. 그리고 뭐 땅콩이라든가 기타 뭐 특히 고추가 심으면 그냥 이상하니 해년마다 실패하고요. 제가 고추 농사를 못 줘서 그런지 고추도 안 되고 뭐 글쎄요, 뭐 저기 상치 같은 거 이런 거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에 이 맞는 이거를 이 맞는 거를 심어야 이 텃밭도 잘 되는구나 하는 걸 느꼈고요.
4년, 이제 5년이에요. 5년. 이제 4년이라고 자꾸 하는데, 첫 해는 그냥 얼떨결에 지나갔다고 봐야 하겠죠. 농사다운 텃밭도 그렇게 하지 못했고, 여기저기 공사하느라고 첫 해는 보냈으니까 두 번째 해부터 따지다 보니까 한 4년을 제가 자꾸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4년 동안 이것저것 많이 토요일, 일요일 날 내려오고, 때로는 휴가철에도 2, 3일 있었기도 하고 하지만, 꾸준하니 과실수 나무도 심고, 이런 꾸지뽕 나무를 비롯해서 약초나무나 예를 들어서 두릅나무나 또 엄나무 같은 것들, 또 감나무들 이런 것들, 또 대추나무, 또 사과대추 이런 과실수나 그런 거 위주로 굉장히 많이 심었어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그런 걸로 지금 채워져 있고요. 많이 컸고요. 그래서 작년에 수확해서 먹은 거 다르고 올해 다르고 굉장히 풍부해졌어요. 먹을거리가. 여기 오면 사계절이 굉장히 풍부하게 먹을거리가 먹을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가을이면 가을, 봄이면 봄, 또 여름에는 여름, 또 이런 식으로 사계절이 이제 겨울에는 물론 이제 저장된 거를 먹겠죠. 감자나 고구마, 토란, 특히 올해 토란이 많으니까 토란이나 이런 걸 저 밑에 토굴에다가 저장해 놓고 먹어요. 근데 토굴도 넣어놓으면 싱싱하고 굉장히 저장 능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그 밑에가 물이 흘러요. 그 토굴이 그냥 물이 밑에 바닥으로 굉장히 땅속에서 나는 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습도가 유지되고 충분한 저장할 수 있는 이런 감자나 고구마가 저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감자 같은 것도 캐서 그 다음에 감자 심을 때까지 먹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오래도록 먹어요. 그래서 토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개선을 많이 해서 이렇게 해 놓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내려와도 이제 서울에서 반찬 같은 거 그렇게 많이 안 가져도 뭐야 된장이나 고춧가루 이런 양념들만 가지고 여기다가 내려와서 가지고 있어도 여기 뭐 먹거리들 뭐 이것저것 채소나 기타 이것저것 뭐 수확해서 먹으니까 굉장히 뭐 즐거움이 있어요. 내려오는 즐거움이 이런 거 먹고 또 일도 물론 하지만 그런 즐거움이 있어서 요새는 여기가 내 집인가 서울이 내 집인가 헷갈릴 정도로 여기가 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귀농을 하시던 귀촌을 하시던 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적응 시간이 뭐 각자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보통 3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3년 이내에 적응 못하고 떠나신 분들이 많으니까요, 사실은. 그래서 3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5년 차로 접어드는데 제 나름대로 평가하기는 뭐 몸이 좀 이제 제일 걱정이 몸이 좀 하도 막 돌도 쌓고 하다 보니까 이제 팔, 다리가 조금은 한의원을 다니면서 침을 맞을 정도로 뭐 아주 심각한 건 아닌데 조금은 그냥 이런 부분들이 뻐걱거리는 건 있어요. 뭐 그동안 뭐 굉장히 많은 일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일을 하는 거를 좀 조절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좀 내 나름대로 그거는 이제 건강 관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뭐 여기 내려와서 지금 이 오늘 이제 10월 20일 이 시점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굉장히 잘했다. 내 나름대로 잘했다. 이 부분은 내가 후회 없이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방식대로 주말 귀촌을 해서 즐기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제가 뭐 부족한 영상이라도 올려서 글쎄 공유하고 이렇게 서로 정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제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동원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제가 내년에도 그렇고요. 올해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올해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데요. 올해는 딱히 이렇게 해야 할 그런 목표는 없는데, 저 밑에 지금 하고 있는 그 샤워장이나 그 세면대 그 부분을 지붕이라도 완성해서 좀 내년 봄부터 이제 쓸 수 있게, 지금 겨울이니까 못 쓰죠. 완성해 놔도. 그래서 내년 봄부터라도 쓸 수 있게 그 부분을 지금 조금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좀 차분하게, 진짜 제가 너무 빨리빨리 막 진행을 하고 너무 몸을 사리지 않고 했어요, 그동안. 근데 조금을 하더라도 정확하게 하고 뭔가 똑부러지게 하는 그런 모습을 앞으로 보여드릴까 해요. 근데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좀 제대로 뭘 하나 이렇게 만들더라도 좀 제대로 모양이 갖춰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네. 그거를 조금 노력을 해서 지금 여기저기 지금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게 좀 있긴 있는데 그 구상들이 다 실현되기는 어렵고요. 아무튼 긴 안목에서 좀 준비하면서 이렇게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